자, 이런 타원이 있어요. 근데 일단은 모양을 잘 보기 위해서 어, 구분의 x제곱, 또 요거는 뭐 삼분의 y제곱은 일, 이렇게 딱 고쳐 놓읍시다. 그쵸? 그러면 a제곱은 구, b제곱은 삼, 그러면 c제곱은 구에서 삼, 긴 거에서 짧은 거 빼세요. 그래서 육이죠. 그래서 초점은요, 루트 육, 영, 이게 장축이 x축이니까. 또 하나는 어 마이너스 루트 육, 영이죠. 그쵸? 음. 그러면 이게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육, 영, 다음에 여기가 루트 육, 영이 초점이 이렇게 있나 보지. 그리고 이 폼, 이 타원 위에 한 점이 있나 봐, 이게. 이 P가 뭐래? 이 타원 위에 있는 건데, 루트 육, 일이 되잖아. 응? 그러면 여기가 그대로 뭐 올라갔으니까 여기가 수직일 테고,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원 세상에, 응? 그치? 뭐, 이분의 일 곱하기, 이거는 이 루트 육이라는 거 뭐 알고, 이거 높이는 일이잖아. 그럼 뭐 그냥 루트 육이 되는 거지. 그치?